안녕하세요. 시민 리포터 문미진입니다. 천구백십삼 년 영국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경주마에 한 여성이 달려들었습니다. 그녀는 위험한 상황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성에게도 투표권을. 국민이 국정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하는 권리를 의미하는 참정권은 세계사적으로 점차 확대되어 왔고 보통 선거권이 주어진 것은 백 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다시 직접 투표로 대통령을 뽑기 시작한 것도 삼십 년밖에 안 되었고요. 국민을 대신해 국가 운영을 책임질 사람들을 뽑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길 바라지만 대한민국에선 한 가지 단서가 붙습니다. 바로 만 십구 세 이상이죠. 여권 발급도 운전면허 취득도 혼인신고도 할 수 있지만 선거는 할 수 없는 만 십팔 세의 참정권 허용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뜨겁습니다. 오늘은 그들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단 삼 일 차이로 이번 대통령 선거에 참여할 수 없게 된 대학교 일 학년 박수민 학생을 만나보았습니다.
아, 저는 대학교 일 학년이고 생일 오, 생일은 오월 십이일이라서 이번엔 삼 일 자유로 대선에 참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솔직히 생일 며칠 차이로 가치관이나 그런 게 더 부족하고 그런 것도 아닌데 왜 생일로 스무 살이 돼도 참여를 못하는지 대해서 좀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선까지 포함해 대부분의 선거가 봄에 치러지게 될 텐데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이라는 사건이 없었다면 올해 십이월 직접 대통령 선거에 참여했을 수민 학생은 답답함과 의문이 더욱 큽니다. 수민 학생뿐만 아니라 청소년들도 만 십팔 세 참정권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허영란 청소년 와이엠씨에이 대표에게 먼저 만 십팔 세 참정권을 주장하는 이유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덕여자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허영란이라고 합니다. 청소년 와이엠씨에이 영남권역 회장으로 지금 자리에 있고, 일단은 정치적 결정에 따라서 청소년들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직접 영향을 행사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하지만 우리 사회는 청소년이 미숙하다는 이유만으로 참정권을 주지 않고 있는데, 저희 청소년 와이엠씨에이는 청소년은 결코 미숙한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 십팔 세 청소년은 법정 대리인 동의 없이 여권 발급, 혼인신고, 운전면허증 취득, 아르바이트가 가능한데 판단력이 흐리고 또 휩쓸기 쉬워서 미숙하다 하던 청소년에게는 조금 많은 권리를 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많은 권리를 주면서 참정권만 배제하는 것은 조금 알맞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세 참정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허영란 대표는 대선뿐만 아니라 청소년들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교육감 투표에서조차 선거권을 행사할 수 없는 현실을 부당하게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교육감 투표의 경우에도 성인분들이 참여를 하셔서 저희 정책에 대해서 또 투표를 하시는데 그런 영향은 저희가 받는 거잖아요. 청소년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부분인데 왜 우리가 투-, 교육감 투표에 참여하지 못하는 거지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부당하다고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 사회가 저희 청소년을 소극적인 존재로 만들고 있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요. 저희는 충분히 입장을 낼 수 있고 또 의견을 낼 수가 있는데 왜 우리에게 의견을 낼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주지 않는 건지에 대해서 많이 부당하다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만 십팔 세 참정권을 반대하는 입장의 주된 이유 가운데 하나는 청소년들이 미숙하다는 인식입니다. 아직 완성된 존재가 아니기에 어른들로부터 선생님들로부터 휩쓸리기 쉽다는 것인데요. 이런 지적에 대해 청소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들어봤습니다.
일단은 청소년은 미숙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말 자체로도 맞지 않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 청소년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속해 있는 그런 집단인데 그런 청소년은 미숙하다라고 정의하는 것은 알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팔 년 광우병 쇠고기 수입 반대 촛불 집회를 비롯해 최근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규탄 촛불 집회에 이르기까지 청소년들의 정치 사회 참여는 눈에 띄게 높아졌습니다. 자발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조직적인 힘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사회적으로도 청소년들의 참여를 높게 평가하면서 그들에게 참정권을 주는 것에 주저하는 건 과연 합리적인 걸까요? 허영란 대표의 이야기를 더 들어보았습니다.
촛불 집회에 참여하는 청소년들은 이런 데에 관심을 가져주는 거 보니까 정말 대견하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어른들이, 근데 이런 정치나 투표에 관련해서 이런 목소리를 내거나 활동을 하면 대다수 분들은 어린 애들이 왜 정치에 참여를 하냐, 투표를 하려고 하냐 이런 식으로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국민으로서의 청소년의 목소리가 필요할 때는 대견하다, 뭐 열심히 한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다가 투표 때가 되면은 청소년은 이런 활동을 하면 좀 그렇지 않느냐, 공부를 할 텐데 이런 식으로 많이 말씀을 하셔서 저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안 맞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런 목소리를 모아 청소년이 직접 뽑는 제십구 대 대한민국 대통령 운동본부라는 단체가 만들어져 연령 제한으로 이번 대선에는 참여할 수 없는 청소년 이십만 명을 모집해 만 십구 세 이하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청소년 모의투표를 실시합니다. 사전투표 오월 구일 당일 투표까지 대통령 선거와 동일하게 치러진다고 합니다.
오월 구일, 오월 사일, 오월 오일 해서 저희가 모의 투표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 대상은 만 십구 세 이하의 모든 청소년이거든요. 그래서 십사 세든 십오 세든 모든 만 십구 세 이하인 유권자가 아닌 모든 분들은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선거인단으로 가입을 하시고 투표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투표에 참여하지 않으시더라도 저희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 대선 후보들의 공약을 정리해 놓는 페이지도 있으니까 많이 참고를 해주셔서 이번 대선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소년 모의 투표가 가능한 사이트는 보트 십팔 점 넷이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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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브이오티이 십팔 점 넷입니다. 개표 상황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라이브 방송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청소년 모의 투표에서 당선된 분에게는 직접 당선증을 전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성인들의 전유물로만 여겨졌던 선거판에 청소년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무척 의미 있어 보입니다. 이번 모의 투표를 계기로 선거제도에 대한 다양한 점검도 이뤄지길 기대해 봅니다. 시민이 만드는 청취자 참여 프로그램 우리가 사는 세상은 시청자미디어재단 부산시청자미디어센터의 지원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문미진이었습니다.